안녕하세요. 저는 카인이고요. 이쪽은 두바이에서 시집 온 샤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샤라라고 합니다.
저희가 문화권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같이 밥을 먹을 수 있는 곳이 많지 않아요, 한국에서. 그래서 밥을 같이 먹을 수 있는 대로 준비해놨습니다.
네, 완전 기대됩니다.
가자.
맞아.
<laughs> Let's go. <laughs> 우리가 지금 가는 데가 라뜨리아예요. 라뜨리아. Modern Cafe and Restaurant. 오, 너무 좋지. 주방을 밖에서 그냥 다 볼 수 있으니까 위생적인 것도 믿음이 가.
네, 그니까요. 오, 맞아요.
샤라, 여기 한국에서는 막내가 물 따는 거야.
뭘?
<laughs> 물 따르는 거야.
어, 알겠어요. 어, 언니는 써주시니까 당연하지. 오.
좀 꼰대짓 해봤어요. 꼰대 알아요? 꼰대?
근데 너, what's 건데?
꼰대 몰라요? 너가 동생이고 내가 언니니까 너 물 좀 따라. 이게 꼰대.
그럼 언니 건데?
맞아. <laughs> 너 물 좀 따라. 우리 그러면은 뭐 먹고 싶은지 한번 골라보자.
네.
피자 좋아해?
피자 아니면 수프?
스프는 너무 간단해.
어, 와우. 언니.
아,
<laughs> 밥 사주는 언니예요. <laughs> 언니.
밥 잘 사주는 예쁜 언니.
아, 맞아. 밥 사주는 예쁜 언니예요. <laughs> 우와.
왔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비주얼, 아니 이게 왜 이렇게 통통해?
음.
이렇게 크게 나올 줄 몰랐어.
그쵸.
헉, 같이 나오네요.
그 샐러드.
헉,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우리 피자 짠.
네.
짠. 아, 이건 진짜 맛있다.
제가 승무원을 했던 거 아시죠?
응. 어, 맞아, 맞아. 승무원이에요.
그리고 이태리에 가봤어요, 어디.
어.
이태리에 맛이 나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역시 진짜 와. 아니 이게 토마토가 있는데 짭짤한 맛도 있고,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다른 데서 이런 맛을 본 적이 없어, 한국에서.
음. 그니까요. 한 입을 하는데 바로 그 다음 한 입 생각하는 거야, 지금.
음, 음, 음. 맛을 진짜 제대로 잘 표현하네.
<laughs> 진짜 너무 음.
원래 제가 피자를 안 좋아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음. 토마토 소스는 이렇게 많이 나오는 피자가 진짜 거의 없거든요. 음.
샐러드를 퍼줄게.
와, 역시 언니.
역시 밥 잘 사주는?
예쁜 언니.
그렇지. <laughs> 샐러드를 잘하면 다 잘하는 거지.
<laughs> 음. 예, 맞아. 음.
음. 새우 진짜 맛있어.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니에요, 진짜. 약간 예를 들어서 샐러드 같은 데 들어간 새우는 밋밋하고 맛이 없잖아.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근데 이건 진짜 너무 맛있는데?
뻑뻑하고. 어? 그리고 그 새우, 약간 새우 톡톡 톡톡. <laughs>
<laughs> 그러면 혹시 한국 음식 중에 제일 좋아하는 거 있어?
음, 음, 음. 음, 닭갈비를 엄청 좋아해요. 비주얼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매력이, 닭갈비만의 매력이 있더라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음, 음, 청국장?
그러면은 아예 못 먹는 음식. 청국장?
네, 청국장.
청국장은 진리 아니에요? 청국장 비빔밥.
와, <laughs> 언니.
와, 진짜 맛있어요.
진짜로? 진심?
진심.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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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추천, 추천.
오케이.
우리 샤라가 다 먹었어요.
제가 다 먹었어요. 맞아요.
네, 이거 보세요.
오랜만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 좋아요.
엄청. 우리 그러면 커피 한 잔 할까? 케이크도?
오, 언니.
아까 배부르다고 하지 않았어?
디저트 펜은 따로 있어.
<laughs>
<laughs> 항상.
한국 사람이에요. 나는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케이.
아, 설마 따뜻한 아메리카노 할 거야?
저희 두바이에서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요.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저기는 오십 도까지 가요.
오십 도인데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먹는다고?
네, 오십 도. 무조건. 네. 아, 아니면 저도 도전해볼까요?
아이스? 아는 진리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언, 언니 믿고서는 아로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 짠.
음, 어, 언니 비주얼 봐봐요.
오, 진짜. 이게 딸기 티라미수야. 맛있다.
진짜 딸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
이거, 응. 안에 티라미수가 있어.
네, 맞아요.
<laughs> 다 들어가네, 다 들어가. <laughs> 여러분도 나, 나중에 오시면은 식사하고 아 한 잔이랑 케이크까지 드셔보세요.
맞아요.
두바이에서 온 신부가 알려준 인정하는.
인정하는.
오늘 어땠어?
어, 너무 맛있었고 너무 좋았어요.
어, 어.
저희 가족들은 여기서 데리고 싶을 정도로 즐겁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와서? 오. 그럼 나도 그 집에 초대해주는 거야?
네. 어, 언제든지 언니는 언제든지 가능해요.
오케이.
<laughs>
이렇게 같이 밥 먹으면서 우리 오늘 좀 친해졌어요.
네. 맞아요.
<laughs> 우리 에스피씨 채널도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네.
안녕.